중후하면서도 질리지 않는 이 matte black 컬러와 코르크로 포인트를 장식한 디자인과 더불어 무려 11kg에 달하는 드랙 시스템을 바탕으로 한 강인한 제압력이 연일 화제를 몰고 있죠. 13피싱의 컨셉 A2 모델입니다. 먼저 A2의 기본적인 구성인데요. 5.6대1의 5점대, 7.5대1의 7점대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90mm의 축간거리를 가지고 있는 short double handle, 그리고 100mm의 축간거리를 가지고 있는 long double, 그리고 바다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파워 핸들을 추가적인 액세서리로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바다 필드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5점대의 저점 기어에 파워 핸들이나 long double handle을 장착을 해서 대광어, 문어 또는 참돔 같은 이런 강한 제압력을 필요로 하는 어종을 대상으로 할 때 많이 쓰는 추세가 있고요. 민물 배스 같은 경우에서는 hard bait, 특히 crankbait나 spinnerbait처럼 수류저항이 큰 루어들을 운영을 하실 때 5.6대1 기어비를 많이 사용하는 추세이고요. 특히나 7점대 고기어비에 장축 long double handle을 구성해서 사용하시는 운영은 big bait 낚시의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형적인 부분에서 보면 제가 손이 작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컴팩트한 설계로 인해서 파지감이 상당히 편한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여성 angler분들이나 저처럼 손이 작으신 angler분들께는 아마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컨셉 A2는 6-way low friction 브레이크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저마찰 원심 브레이크라고 하고요. 굉장히 편리한 방법으로 사이드 beetle ring 커버를 오픈을 하신 다음에 이 안쪽에 있는 다이얼을 조정해 가면서 브레이크를 조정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릴링에 있어서는 7개의 고회전 부식 방지 볼 베어링과 그리고 4개 스테인레스 볼 베어링을 채용함으로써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안정적인 그런 릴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셉 A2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강인한 그리고 견고한 드랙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우선 단조 처리된 고밀도 황동 기어가 자체적으로 1차적인 구동력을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 세 세트로 구성된 카본 패드가 클러치 베어링과 더불어 역회전을 방지하면서 밀리지 않으면서 힘을 전달합니다. 드랙력은 단순히 기어가 튼튼하다고 버틸 수 있는 그런 단순한 요소가 아니고 바디, 스풀, 그리고 클러치, 기어가 복합적이면서도 유동적으로 작용하는 힘인데요. 컨셉 A2의 하이테크 알루미늄 full frame body는 이 모든 요소들을 전체적으로 받쳐주면서 뒤틀리거나 파손됨이 없이 강인한 드랙 시스템을 완성시킵니다.
이러한 A2의 드랙 시스템은 25파운드, 무려 11kg의 무시무시한 드랙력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13피싱의 불독 드랙 시스템입니다. 기본기에 충실하면서도 단단하고 견고한 바디, 그리고 강인한 제압력, 거기에 더불어 중후하고 멋진 디자인적 요소까지 앵글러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3피싱의 컨셉 A2입니다.